자, 이번에 아틀라스 건담 액션 포즈를 한번 볼 텐데요. 이 매뉴얼에 있는 빔사벨 액션을 한번 취해볼까 합니다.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달려드는 느낌이 아주 좋았거든요. 일단 다리의 각도를 맞춰줘야겠죠? 약간 발로 차듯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네, 액션 보, 액션 포즈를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 비슷하게는 따라해봤네요. 약간 다리가 이제 플라이트 모드에서 다리 자체가 약간 좌우로 크게는 안 벌어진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아, 그 부분은 좀 의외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